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요한복음 2장 7절부터 8절. 모세를 통해 물이 피로 변할 때는 죽음이 왔지만 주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실 때는 기쁨이 넘쳤습니다. 왜 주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습니까? 주 예수님은 결혼식에 기쁨을 불어넣고 장례식에서 슬픔을 가져가실 수 있는 놀라운 분이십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요한복음 2장 11절. 거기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요한복음 2장 6절. 6개의 항아리는 정결 예식용 항아리였습니다. 흥미롭게도 주님은 정결 예식 항아리를 사용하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종교적 의무가 진정한 기쁨으로 변화되는 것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하나님이 채우시는 방식은 엘리사의 기적에서도 나타납니다. 과부의 빈 그릇들이 기름으로 가득 찼습니다. 열왕기하 4장 4절부터 6절에서 그릇에 기름을 부으라고 하셨고 기름이 그쳤다고 기록되었습니다. 단 그릇을 준비한 만큼만 채워졌습니다. 준비한 믿음의 그릇만큼 채워졌습니다. 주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기도 하셨습니다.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더라. 요한복음 6장 13절. 부족함이 풍성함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방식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첫 번째로 이유를 따지지 않는 순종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요한복음 2장 5절. 마리아의 이 말이 핵심입니다. 하인들은 이해하지 못했어도 순종했습니다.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가져가는 것은 무모한 일이었지만 그대로 했습니다. 나아만 장군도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라는 말에 처음엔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열왕기하 5장 14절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하여 몸을 담갔을 때 나병이 나았다고 기록되었습니다. 자기 생각을 꺾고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나병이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해지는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엘리야 시대의 사르밧 과부를 보십시오. 먼저 나를 위하여 작은 떡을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라. 열왕기상 17장 13절. 마지막 남은 것으로 먼저 선지자를 섬기라니 말이 됩니까? 그러나 순종했을 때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가나의 하인들도 그랬습니다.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가져가라니 무모했지만 순종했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두 번째로 철저한 순종입니다. 주님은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셨고 하인들은 아귀까지 채웠습니다. 적당히가 아니라 끝까지, 대충이 아니라 완전히 순종했습니다. 세 번째로 믿음으로 첫 발을 내딛는 것입니다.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요한복음 2장 8절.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십시오. 제자들은 보리떡 5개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지만 주님께 드리고 나누기 시작했을 때 5,000명이 먹고 12바구니가 남았습니다. 가나의 하인들도 여전히 물로 보였지만 믿음으로 떠서 날랐습니다. 보이는 것과 상관없이 말씀대로 행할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
변화된 포도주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요한복음 2장 9절부터 10절. 주님께서 만드신 포도주는 최상급이었습니다. 세상이 제공하는 포도주는 처음엔 좋지만 갈수록 질이 떨어집니다. 연회장의 말처럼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는 것이 세상의 방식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쁨이 시들해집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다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요한복음 4장 14절. 주님의 기쁨은 샘물처럼 계속 솟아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 좋아집니다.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시편 4편 7절. 그는 환경을 초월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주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십니다. 율법을 은혜로 바꾸어 주고 계십니다. 순종, 온전한 헌신, 믿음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영원하고 점점 더 좋아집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형식적인 종교 행위로 굳어진 부분은 무엇이고 그것을 생명력 있는 예배로 회복시키기 위해 오늘 무엇을 시작할 것입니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순종 중에서 가장 어렵게 느껴지는 것은 무엇이고 그 첫걸음을 내딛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결단을 할 것입니까?